안녕. 아우. Hi. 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제 방금 전에 말한 생일 파티를 끝내고 왔고요. 끝내고 이제 오늘 아주 잘 끝냈어요. 재밌게 잘 끝내고, 만약 못 오신 이제 팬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서 감사합니다, 형. 이태형 감사합니다. 네, 못 보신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해서 이렇게 또 약간 인사드리러 왔어요. 생일 파티 되게 재밌게 정말 잘 했고요. 아니요, 저 지금 회사에 잠깐 있어요. 생일 파티 정말 재밌게 잘 했고요. 아, 못 오셨던 분들도 오셨다 가셨던 분들도 다들 사정이 있었으니까 그런 까지는 절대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. 근데 오늘 어쨌든 그냥 재밌게 되게 잘 했어요. 엄청 재밌었어요. 만능 친구도 있어요. 재현이요? 일단 머리 정리할까요? 아, 이게 정리가 아니에요. 이게 오늘 컨셉이에요. 지금 조금 오늘 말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평소보다 더. 그래서 좀 딱 이게 저한테 지금 딱 맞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등촌 샤브샤브 먹으러 왔어요. 좋겠다. 네, 어쨌든 저도 간단하게 끝내고 밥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배가 너무 고파요. 한 지금 제가 봤을 때 제 체감 한 2kg는 빠졌을 것 같아요. 미역국 못 먹었어요, 아직. 목 조금 아파요. 근데 막 그 정도 걱정하실 정도로 아프진 않고, 일단 네, 간단한 좀 중요 내용을 말씀드리면은 저의 이제 팬덤명은 기쁨이들입니다. 기쁨이들. 널리 널리 퍼뜨려주세요. 기쁨이들. 네, 좋은 시간 잘 보낼 거예요. 기쁨이들이랑 고무장갑. 네, 기억났어요. 오늘 오셨던 분들이 다들 재미있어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 재미있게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다 같이 놀지 못했을 수도 있어서 좀 그게 좀 걱정이긴 하죠. 네, 기쁨이에요. 기쁨. 기쁨이 1호. 감사합니다. 기쁨이 1호라는 말은 또 처음 들어요. 약간 지금 약간 정신이 한 반쯤은 저쪽 가 있어가지고 네, 말을 너무 많이 했어요.
제가 아까 재밌었어요? 다행이다. 오늘 생일이에요, 저. 왜 기쁨이냐고요? 의미는 좀 간단해요. 저는 다 되게 단순한 사람이라서 단순하게 저는 제 이름이 환희고 제 이름 뜻이 기쁠 환, 기쁠 쪘어, 기쁘다라는 의미인데, 그래서 제 기쁨을 나눠주기도 하고, 사실 제가 봤을 때 저한테는 여러분이 저한테 되게 큰 기쁨들이라서 기쁨입니다. 얼굴 살 쏙 빠진 것 같아. 근데 지금 약간 지금 체감으로 지금 몸에 수분이 빠진 느낌이랄까? 안경 왜 썼어요? 지금 카메라 봤는데 좀 가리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상태라서. 머리 왜 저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재밌었어요? 다행이다. 재밌었으면 다행이다. 오늘 저는 되게 행복했어요. 되게 그냥 이게 많이 한국에서 많이 못했다는 게 되게 아쉬움이 크고 좀 속상했는데, 이렇게 그래도 오늘로 조금 더 많이 풀린 것 같아요. 그 한이? 셀카요? 셀카는 많이 못 찍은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해서. 그렇지만 사진은 많이 찍었기 때문에 사진은 찍고 올릴게요. 배고파요. 너무 배고파. 배고프고 졸리고. 근데 지금 찍을 얼굴이 아닌데? 업텐션 형들한테 생일 축하 다 받았고, 받아서 이제 현장에서 제가 또 전화로 못 받은 것들은 다 받았어요. 케이크 불기만 하고 아직 안 먹었네. 케이크를 또 보니까. 제가 케이크는 꼭 집에 가서 먹을게요. 지금 너무 배고파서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도 이 기쁨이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일단 찾아왔어요. 네, 어쨌든 오늘 이렇게 다 저를 축하해 주시고 오늘 오신 분들도 너무너무 다 재밌고 다 착하시고 좀 약간 잘 놀아서 제 생각이지만 못 노셨던 분들은 혹시나 알려주세요, 저한테. 제가 약간 모르는 부분들은 좀 더 알아야 하니까. 좀 약간 어떤 부분이 좀 미흡했다 이런 거 좀 알려주세요.
졸려요. 저녁이요? 일단 잡히는 대로 먹을 것 같아요. 집히는 대로. 네, 기쁨이, 저도 이제 좀 아직 낯을 가려서 기쁨이 분들도 오늘 맛있는 거 맛있게 먹고, 네, 행복하게 하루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어요. 오늘 밤 12시까지 오늘 세상 제일 행복한 사람 하자. 아우, 어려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12시 전에 자야죠, 무조건. 지금 너무너무 졸려요. 와. 막 힘들어 졸린 게 아니라 저도 아무래도 신경 쓸 게 많다 보니까 그랬던 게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. 오늘 진짜 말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. 오셨던 분들도 좋은 말도 많이 해주시고 저의 오늘 하루의 그 행복한 기운들을 나눠드리겠습니다. 저 말고도 오늘 하루가 저의 팬덤 이름을 영어로 어떻게 말해요? 그 생각은 못 해봤는데요. 해피? 모르겠어요. 그건 기쁨이라고 어려울까? 네. 어쨌든 다들 이렇게 좀 마무리 행복하게 다 잘하시고 밥 맛있게 먹으시고 좋은 시간 보내세요. 저도 이제 라이브를 끝내고 좋은 맛있는 거 많은 거 먹고 올게요. 그리고 다시 벌크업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저도 사실 다 보고 싶지만 못 볼 수도 있는 거죠. 못 볼 수도 있는데, 아, 뭔 말이야. 다 보고 싶지만 여건이 안 돼서 못 본 분들은 정말 저는 괜찮아요. 근데 좀 아쉬우니까 다들 잘 지내고, 뭐야? <laughs> 네, 다들 잘 지내고 시간 될 때 꼭 다시 만나요. 그럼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바이바이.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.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합니다.